마더텅 64쪽 31번이에요. 자극점은 여기랑 여기였지. 그리고 1회 주고 전체 시간 4초 5초일 때 막전이래. 얘네 속도랑 얘 속도랑 다름. 1과 2 중 하나. 그러면 <clears throat> 다른 접근. 얘가 만약에 속도가 가정, 이걸로 가정한 거예요. 속도를. 그죠? 그럼 얘는 몇 초 걸려요? 2초. 그럼 여기는 1초, 1초. 그러면 D3, D4가 똑같네? 뭐가 똑같냐면 전체 시간 똑같고 가는데 걸린 기다리는 시간 똑같으니까 그래프 시간도 똑같다는 뜻이. 똑같은 값이 없어. 보여? 똑같은 값이 없는 거 보여? 얘네들은 똑같아야 돼. 이렇게 되면 얘랑 얘는. 근데 똑같은 게 없다는 건 아, 잘못 가정했다. 바로 그냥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럼 얘가 1초, 얘 2초, 초, 여기는 더 걸릴 거예요. 아마 1초 이상. 몇 초 걸린지 모르겠어. 그러면 이거 얘 기준으로 해볼게요. 전체 시간이 5초일 때. 전체 시간은 기다린 시간 더하기 그래프 시간. 전체 시간 5초일 때 얘네 기다린 시간은 1초짜리 애가 있고 2초짜리 애가 있고 4초짜리 애가 있어요. 여기까지 가는데 1초, 2초, 4초 말하는 거예요. 얘는 D3일 거고 얘는 D4일 거고 D6일 거예요. 한 번에 하려고. 맞죠? 그럼 얘네 그래프 시간이 4초, 2초, 1초여야 돼요. 그래프에서. 그러면 1초, 2초 얘네 있어요? 3초죠? 1, 3, 4. 헉.
다 있다, 다 있다.
그치. 다 있다. 얘가 <laughs> 마이너스 80이고 1초인 점이 마이너스 60이고 4초인 점은 마이너스 70이고 얘네는 다 지금 얘, 얘, 아이고, 얘, 얘 찾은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50만 남았네. 오케이. 이 친구는 아마 얘가 뭐 어떤 포인트지? D5일 거예요. 근데 정확한 시간 안 줘가지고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걸 정확히 줬으면 좋겠는데. 됐죠? 그럼 대충 나왔네? 그러면 얘 4초일 때 얘는 해봐야지. 4초일 때는 1, 2, 4 세모. 아, 이것도 네모로 할게. 네모, 네모, 네모. 그러면 3, 2, 0. 그래프에서 0초인 점은 마이너스 70, 예. 2초인 점은 0, 여기. 3초인 점은 마이너스 80. 요게 기역이네. 플러스 10이 얘인가 봐요. 이렇게. 그러니까 플러스 10과 마이너스 50은 1초 차이 난다. 이걸 알려준 거죠. 여기서. 아마 얘랑 한 이쯤 아닐까? 이렇게. 그렇습니다. 어쨌든 기역은 마이너스 80이다. A는 1이다. A 속도가 A였어요. 얘 2요. 기역 마이너스 80. 4초일 때 B의 D5 탈분극이냐 물어봤어요. 아, 방금 표시 잘 해놨죠. 이게 D5예요. 이게 4초일 때 D5고 이게 5초일 때 D5예요. 그럼 얘는 탈분극이죠. 좋았다. 정답은 4번입니다.